오늘도 고사리를 꺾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은 10시가 좀 넘었는데요. 햇빛이 조금 따갑긴 하네요. 예, 오늘은 이렇게 앞치마를 입고 나왔습니다. 이렇게 제가 아는 분이 만들어 주었어요. 그리고 밑에 이제 이렇게 자크가 달려서 제가 좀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했더니 정말 멋지게 만들어 주셨습니다. 아우, 넣기도 편하고 좋네요. <laughs> 바로 이겁니다, 이거. 아우, 날씨가 좀 따갑네요. 바람은 조금씩 부는데요. 이렇게 보면 산들바람이 살살살 불죠. <laughs> 그런데 조금 이렇게 햇빛이 강해서 그런지 이 고사리 밥을 배어냈더니 계속 올라오긴 합니다. 이렇게 여기 보면 깨끗하죠. 여기 보면 이 꺾는 재미예요. 꺾는 재미. 방금도 고사리 꺾는 그 영상 하나 올리고 <laughs> 그렇게 나왔어요. <clears throat> 천천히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. 햇빛이 너무 자외선이 강해서 반사가 돼요. 반사가. 그런데 저희 동네에는 이상하게 뱀이 없어요. 제발 좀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찾아다녀도 안 보입니다. 찾아다녀도. <laughs> 왜냐면 이렇게 좀 영상 좀 한번 담아 보려고 그래요. 그래도 그 녀석이 지금까지 저에게 참 많은 도움을 주었거든요. 그렇다고 해코지를 하거나 그런 적은 없어요. 아이, 통통하고 좋네요. 여기는 좋아요. 여기는 좋은 데도 있고 또 가늘게 나오는 데도 있고 그래요. 이게 이제 고사리 밥을 베어주면 이게 이제 빨리 와서 꺾으면 이게 다 고사리가 되는 거예요. 이게. 그러면 시간이 좀 며칠 지잖아요. 그러면 요렇게 활짝 피는 거예요. 이렇게. 아, 이거는 그렇고요. 여기는 좋은 고사리가 많이 나왔는데 이제 며칠 전에 꺾어서 그러는지 안 미네요. 일하다가 잠깐 쉬는 시간이에요. 쉬는 시간. 예, 저는 뭐 쉬는 시간이 별도로 뭐 이렇게 정해진 게 없어요. 그냥 조금 쉬어야 되겠다 그러면 뭐 이렇게 쉬는 거고 그래요. 오늘은 물은 안 가지고 왔네요. 아까 오다 보니까 나리꽃이 활짝 피어서 있더군요. 참 보기 좋대요.
근데 나리꽃은 들판에 있을 때가 아름답습니다. 집에다 심어 놓으면 번식을 얼마나 하는지 몰라요. <laughs> 그래서 집에 있을 때는 좀 그렇고요. 들판에서 이렇게 피어 있는 모습이 그때가 좀 아름다워 보입니다. 잎 사이에 보면 그 씨앗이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달리거든요. 그게 나중에 되면 다 전부 다 이제 발아가 되는 거예요. 떨어지고 나서 이제 다음 그 내년 봄에 새싹이 올라와서 엄청 번져요. 풀도 감당하기 힘든데 <laughs> 마당에. 아이고, 여기는 풀이 너무 많이 올라왔네요. 이 엉겅퀴, 이거 보고 뭐랍니까? 이거한테 긁히면 엄청 따갑습니다. 아, 환삼덩굴이네, 환삼덩굴. 평소에도 생각나다가 갑자기 이렇게 생각하려 하면 안 날 때가 있습니다. 이 밭에 나올 때는 모자를 좀 큰 거 쓰고 나와야 돼요. 근데 밀짚 모자 이런 거는 안 쓰고요. 이렇게 좀 넓고 보면 이렇게 마스크처럼 이렇게 가려주는 그런 그 모자도 있거든요. 그런 거 쓰고 다녀야 햇빛 노출을 거의 막을 수 있어요. 아마 오늘은 어제보다 더 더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렇게 덥다는 생각은 해본 적은 없어요.
여기도 보시면 고사리 법을 다 배워냈잖아요, 제가. 이제 이쪽으로 한 바퀴 삥 둘러봐야죠. 아, 호두 한번 보십시오. 호두. 호두가 이만합니다. 사과만 하죠. <laughs> 이쪽에는 없네요. 이쪽으로 가야죠. 과수원에 지금 사과가 이제 익어가고 있어요. 뭐랄까 색깔이 조금씩 들어오네요. 올해도 사과 가격이 비쌀 겁니다. 아마 소비자 여러분들 또 부담이 조금 되겠죠. 이제 고사리도 힘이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많이 여기는 또 제때 안 꺾어서 이렇게 많이 폈네요. 이틀에 한 번 나올 때도 있고요. 3일에 한 번 나올 때도 있고. 아, 그래요. 늦가을까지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는데 자꾸 이제 이렇게 줄어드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여러분들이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정말 좋아요, 저는.
아, 고사리 방송 끝나고 나면 뭘 해야 될지. 예, 물론 다른 것도 이렇게 하긴 하는데요. 별로 그렇게 이제, 예, 그렇습니다. 이쪽으로 해서 저쪽으로 제가 다니는 코스로 한번 가볼게요. 어우, 갈수록 비가 한번 오든지 비가 와야 되는데 비가 올 때는 뭐 2, 3일씩 이렇게 오고 또 가물 때는 엄청 가물어요. 오늘은 한 100g 수준밖에 안 될 것 같아요. 이제 삶아서 말리게 되면. <laughs> 그래도 이렇게 꺾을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. 아, 여기가 많이 나오는 곳인데 이럴 수가. <laughs> 이럴 수가.
날씨가 더우면 <clears throat> 이렇게 움직이기도 싫고 그런가 봐요, 사람들이. 아무래도 그렇겠죠, 더우니까. 근데 시골은 그날그날 해야 될 일이 있어요. 미루면 힘들어져요. 땀이야 뭐 흘리면 또 집에 가서 이제 또 옷 갈아입고 그러면 되죠 뭐. 아, 이거는 좀 어시네요. 이건 버리고.
아우, 바람이 이렇게만 불어주면 정말 시원하겠는데요. 벌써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. <laughs> 저 위에 수레 보이죠? 수레. <laughs> 저하고 항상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. 아, 저희 마을, 앞마을, 여기가 저희 마을이고요. 저희 집은 안 보여요. 항상 여기서 보면 나무에 가려서. 지금 직선으로 보이는 그 집 있지 않습니까? 하우스 보이죠? 그 직선 쪽으로 가면 바로 저희 집이에요. 그래서 뭐 여기 걸어서 와도 뭐 2분 뛰어오면 1분밖에 안 걸려요. 근데 수레 때문에 뛰어올 수는 없잖아요. 자, 오늘 여기서 또 마무리 할게요. 감사합니다.